안녕하세요. 스타트투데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물류 풀필먼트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물류 풀필먼트 서비스는 최근 글로벌 전자상거래 시장에서 중요한 경쟁 요소로 인식되고 있으며 특히 코로나 팬데믹 이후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발생 이후 fulfillment는 소매 업계에서 주요한 주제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풀필먼트 서비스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풀필먼트 서비스는 단순한 배송 이상의 일련의 과정을 말합니다. 이는 물류센터에서 제품을 선택하고 포장한 후 고객 주문에 따라 제품을 배송하는 것뿐만 아니라 고객 요청에 따라 교환 및 환불 처리까지 포함합니다. 다시 말해 풀필먼트 서비스는 제품 보관, 포장, 배송, 반품, 환불까지 전체적인 배송 과정을 포괄합니다. 풀필먼트 시스템이 구축되면 유통 과정이 간소화되며 logistics 관련 걱정 없이 기획, 생산 및 마케팅과 같은 핵심 활동에 집중할 수 있어 수익성을 향상시키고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수 있는 유리한 장점을 제공합니다. 풀필먼트 서비스는 천구백구십구 년 아마존이 전자상거래 고객을 위한 주문 전체 과정을 처리하는 logistics 센터인 풀필먼트 센터를 도입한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육 년 아마존은 풀필먼트 서비스인 아마존 에프비에이를 시작하여 완전한 풀필먼트 서비스 제공업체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풀필먼트 서비스에는 빠른 배송에 기반한 차별화된 배송 서비스를 통해 고객 충성도를 높이는 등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일련의 연구 결과는 소비자가 빠른 배송에 익숙해지면 해당 회사에 대한 충성도가 증가하고 구매액이 증가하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아마존의 에프비에이 서비스는 아마존 마켓플레이스에 가입한 기업을 위한 풀필먼트 서비스로 아마존이 판매자를 대신하여 재고관리, 배송 및 환불 서비스를 처리함으로써 판매자가 제품 마케팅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합니다. 게다가 아마존은 프라임 회원에 대해 무료 배송을 제공하여 판매자에게 상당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아마존은 현재 미국 내에 약 백칠십 개의 풀필먼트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온라인 쇼핑 시장 최고 선두주자인 아마존은 지속적인 성장을 경험하면서 다른 물류 회사들도 풀필먼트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페덱스는 페덱스 풀필먼트를, 유피에스는 이 풀필먼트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한국의 아마존으로 불리는 쿠팡이 로켓 배송이라는 풀필먼트 서비스를 제공하여 선도적인 이커머스 회사로 성장하였습니다. 아마존의 에프비에이와 유사한 형태로 쿠팡은 판매자에게 로켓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며 제품 범위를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쿠팡은 쿠팡 풀필먼트 서비스를 위해 직원을 적극 채용하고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쿠팡 풀필먼트 서비스는 쿠팡 내에서 지속적인 수익을 창출한 유일한 사업 부문으로 쿠팡의 재무성과 변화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다른 한국의 주요 기업인 네이버는 씨제이 대한통운과 파트너십을 맺고 풀필먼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엘지생활건강 제품을 이십사 시간 이내에 배송하는 서비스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네이버는 위킥과 두손컴퍼니 등 풀필먼트 업체에 투자를 진행하며 풀필먼트 서비스 분야에서 지속적인 투자 및 사업 확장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쿠팡과 네이버 외에도 카카오, 이베이 코리아의 스마일 배송, 배민마켓 등 한국의 다른 기업들도 풀필먼트 서비스를 도입하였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물류 풀필먼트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